자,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셔서 또 자리를 빛내주시겠습니다. 아, 역시 기대 이상으로 네.
네, 어, 너무 멋진 모습에 이제 탄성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.
정말 멋지신데요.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정면 봐주시면서 포토타임 갖겠습니다. 자, 우측을 한번 향해 주시죠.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?
네, 우리, 네, 우리 장미희 배우님께서는 이십이 회, 삼십 회 대종상영화제 여우주연상 수상자이시기도 하시거든요.
네.
어, 오늘 또 함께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여쭙겠습니다.
어, 오십구 회 대종상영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반겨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감사합니다.